아무래도 이제 소득이 증가하고 레저 활동에 좀 수요가 증가됨에 따라서 ATV 같은 체험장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에 반해서 그 법률적으로 아직 그 체험장에 대한 안전 기준이라든지 이런 제도적 장비가 아직 만들, 마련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아무래도 피해 그 사례들이 많이 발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운전자가 뭐 급회전을 한다든지 또는 어, 운행하면서 좀 과속을 한다든지 또는 운전 미숙 이런 부분 때문에 사고가 발생되고 있는데요. 어, 넘어짐 사고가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되고 추락 사고가 십삼 점 칠 퍼센트 어, 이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을 많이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체험 전에 그 모의 주행을 해서 작동 방법이라든가 또 이런 또 안전 요원한테 안전 수칙에 대해서 좀 배우고, 어, 실질적으로 차량 상태를 좀 확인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에, 이렇게 운행을 해야 어떤 미숙에 의한 사고라든지 또 운행에 대한 사고를 방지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